나는 원대한 꿈을 가지고 이곳에 십오 년 전 스스로 들어왔다. 혼자 있다는 것 참 외롭다. 옛날에는 비빔밥이 이렇게 맛있는 줄 몰랐다. 십오 년 동안 하루도 빠지지 않고 먹은 비빔밥. 이젠 눈 감고도 할 수 있다.
최국 나와!
드디어 세상에 나왔다. 지금부터 나의 목표는 비빔밥집을 찾는 것이다.
어? 이번에 비빔밥 홍보대사가 되신 최국 씨죠?
예?
이천십 년 한식 홍보대사 김연아 선수에 이어서 홍보대사가 되셨는데요. 축하드립니다.
아, 아, 예, 아, 예, 맞습니다.
예, 예, 예.
예, 제가 그 사람입니다. 예.
예, 예.
잊고 있었다. 나는 십오 년 전 세상의 유혹을 등지고 스스로 한식을 연구하기 위해 이곳에 들어왔었다. 비빔밥이 너무 맛있어서 사실을 잊고 있었나 보다. 아, 예, 예, 예.
네, 한식의 세계화를 위해서, 우리 비빔밥의 세계화를 위해서 어떻게 하실 겁니까?
네. 아, 그건 뭐 제가, 어? 뭐야 이거? 누구냐 넌? 너도 혹시 비빔밥 홍보대사냐?
아, 뭔 소리여. 난 김치 홍보대사요. 어? 십오 년 동안 김치로 전도 부쳐먹고 볶음밥도 해먹고 이것저것 해먹다 보니까 그 무엇이냐, 작년에 유행했던 신종플루도 싹 비껴한 거 아니여. 우리 발효식품이 최고인겨, 최고.
으아, 김치 홍보대사 양원이다!
저 사람도 십오 년 동안 우리 김치만 먹었다니 대단하다. 그나저나 나는 어서 발길을 돌려야겠다. 지체할 시간이 없어. 비빔밥 또 먹고 싶다. 후. 누구냐 넌? 너도 혹시 아까 그 김치 홍보대사냐?
난 막걸리 홍보대사다.
오,
나는 내가 원해서 십오 년 동안 막걸리만 먹어왔다.
십오 년 동안?
내가 원해서 막걸리만 십오 년 동안 먹다 보니 막걸리 박사가 됐다.
아니, 십오 년 동안 막걸리를 먹었는데 어떻게 취하지 않을 수가 있냐?
처음에는 취했지.
아, 그렇지. 아이고, 나 참.
그럼 달더라고.
<laughs> 그래?
그러니까 많이 먹으니까 앉아서 그냥 취하더라고.
아우, 완전 뱅이술 되잖아, 그러면.
그렇지.
음.
그래서 양을 조절하게 되더라고.
오, 그래?
또 이게 간에 독성물을 만들지 않기 때문에 또 유산균 아니요.
와.
아침에 화장실에 가뿐하게 갔다 오지.
아우, 얼굴이 좋아 보이네, 그냥.
아이고.
<laughs>
자, 자, 비빔밥 막걸리 김치 홍보대사 모여주세요. 사진 찍겠습니다.
야.
하나, 둘, 셋.
십오 년 동안 한식의 세계화를 위해 한 가지 음식만 먹으며 연구한 한식 전문가들은 농림수산식품부가 지원하는 한식 특성화 학교 강의에 나가게 됩니다. 인재 양성에 총력을 기울여 한식의 세계화에 앞장선 것입니다. 농식품 뉴스 김주연이었습니다.